안녕하십니까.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봄나들이 갈 시기죠? 꽃 구경 가셔야 되는데 어떤 관절이 제일 보강하면 좋겠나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을 때 한 육십일 퍼센트 정도가 무릎 관절을 보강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답이 나왔습니다. 무릎 관절이 아프고 잘 못 걸으면 삶의 질이 너무너무 뚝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무릎 관절에 좋은 운동법 소개할 겁니다. 따라 하기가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하는 즉시 효과를 볼 테니 무릎이 뻑뻑하고 뻐근하고 아프고 움직임이 둔하고 내 맘대로 잘 안 움직여질 때, 오다리일 때 오늘 말씀드린 이 기조로 운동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무릎에 큰 변화가 올 겁니다. 자, 무릎뼈 관절을 가장 특징적인 게 뭘까요? 이 무릎 관절은 무릎뼈가 있습니다. 허벅지 뼈가 있고 정강이 뼈가 있고 거기서 만나는 게 이 무릎 관절인데, 이 무릎뼈가 위에서 덮개뼈로 덮고 있죠. 어깨 관절, 고관절 다 연결해주는 그러한 뼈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무릎뼈는 어떤 역할을 할 것 같습니까? 이 관절을 안정화시키기도 하지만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조정해주고 연계해주는 역할을 하는 뼈입니다. 그런데 연세가 드시면서 퇴행성 무릎 관절염이 오면서 통증이 있고 잘 못 움직일 때 보면 이 무릎뼈가 자기의 역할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제자리에 있지도 못하고요. 아래 위에 연계도 잘 못해서 뻑뻑하게 만들게 하는 거죠. 쉽게 표현하면 문을 열고 닫아야 되는데 경첩인 문고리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 기름칠이 안 돼서 뻑뻑해서 잘 안 열리는 겁니다. 그게 특징적으로 있는 게 이 무릎 관절에 있는 무릎뼈라는 거고 이 무릎뼈 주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퇴행성 관절로 통증이 심하고 잘 안 움직이시는 분의 특징은 이 무릎뼈가 잘 안 움직이고 이 주변이 상당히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것, 이 무릎뼈 주변을 풀어 주셔야 되고요. 잘 움직이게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수건을 도톰하게 잘 마세요. 말아서 무릎 아래쪽에다가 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무릎뼈 주변을 마사지를 해 줄 거예요. 충분히 만져줘야 됩니다. 조금 만지고 좋아질 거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주 충분히 시간을 많이 들이고 공을 들여서 하시면 됩니다. 만지다 보면 많이 딱딱한 데가 있을 거고요. 더 아픈 데가 있을 겁니다.
딱딱한 데가 있으면 거기를 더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픈 데가 있어도 부드럽게 계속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통증도 좀 줄고요. 그리고 요 딱딱한 부분도 조금 말랑해져 갈 겁니다. 안 아프신 분들도 무릎뼈 주변을 만져주시면 기분이 좋아지고요. 필요한 게 풀어지는 느낌이 좀 들어요. 특히 많이 움직이시는 분, 본인 무릎을 저녁에 꼭 이렇게 한번 만져줘 보세요. 그냥 아, 피로가 풀린다, 기분이 좋다라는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뼈를 한 손으로 잡는 거죠. 잡아서 요거를 움직여 주는 거예요. 요렇게 돌려주기도 하고요. 반대로 돌려주기도 하고요. 아래 위로도 해주고요. 옆으로도 해주고, 이 가지고 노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요걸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최대한 이 무릎뼈의 가동력을 확보시킬 거예요. 연세가 드시면 이게 잘 안 움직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양손을 엄지를 잡고요. 밑으로 쭉 밀어내는 거죠. 쭉 밀어내서 최대한 내려올 수 있게. 그리고 나서 밑에 걸 잡고 또 쭉 올리는 거죠. 최대한 올려보는 거예요. 움직일 수 있게. 얘가 잘 움직여야 되니까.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 밀어내는 거죠. 저는 잘 움직이죠, 지금. 근데 어 제가 실제로 치료하면서 이 운동을 많이 시키는데 하다 보면 정말 잘 안 움직여요, 초반에. 근데 좋아지면서 보면 이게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러면서 아, 무릎이 가볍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 다음에 바깥쪽에서도 안쪽으로 쭉 당기고요. 그러다 보면 유독 더 안 움직이는 방향이 있을 겁니다. 내가 무릎이 아프고 많이 굳어 있고 걷기가 힘든 분이라면 유독 더 안 움직이는 방향이 있어요. 그 방향을 좀 더 해주시면 훨씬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수건을 밑에 깔았죠. 깔고 난 이후에 그냥 무릎으로 수건을 꽉 누른다는 겁니다. 누르면서 엄지발을 뒤로 당기는 거죠. 요거는 두 가지를 노립니다. 첫 번째는 이 허벅지를 튼튼하게, 무릎의 문제는 허벅지가 약해지면 무릎 관절은 더 부담이 많고 충격량이 많아서 빨리 망가지고 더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허벅지를 살리는 게 핵심이라고 지금 누누이 말씀드리긴 하는데, 그리고 또 하나는 무릎 관절이 아프신 분들은 이 전체 펴는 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시범을 계속 하는 거죠. 더 펴지는 펴지는 펴지는. 그래서 수건을 밑에 대시고요. 무릎으로 밑으로 누르면서 엄지를 뒤로 당겨서 쭉 이렇게 버티면서 오 초 하시고 풀어줬다가 다시 뒤로 당기면서 누르고 오 초 버티고 풀고, 요거를 십 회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또 중요한 개념인데, 퇴행성 관절염이 오고 무릎이 통증이 있고 그런 분들 중에 O다리가 많습니다. 아니면 X다리로 가는 경우가 있지만 우리나라의 어르신들은 대부분 다 O다리로 많이 갑니다. 방바닥 생활을 많이 하고요. 이렇게 앉아서 뭔가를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O다리로 많이 가는데, O다리로 가면서 무릎 관절을 악화시키는 관절이 있는데 그게 고관절입니다. 고관절을 풀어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연세가 드시면서 무릎이 통증이 있을 때 어디가 더 많이 아프시고 변형이 많이 오나요? 안쪽입니다. 안쪽에 있는 서로 연골이 많이 닳고 닳아서 여기가 아프고 여기에 변형도 많이 오죠. 여기 두투망이 많이 붙잖아요. 이런 분들은 O다리 형태가 많이 진행이 돼요. O다리가 진행이 되는 게 이 고관절의 단축이랑 어느 정도 연관이 있다고요. 고관절이 단축이 되면 고관절이 이렇게 굽혀지게 된다고요. 굽혀지게 되면 무릎도 굽혀져야 돼요. 고관절이 굽혀졌을 때 무릎이 굽혀지지 않으면 불편하기 때문에 고관절이 단축이 되고 무릎이 굽혀지면 이게 다리가 벌려지기가 쉬워요. 벌려져야 이게 좀 안정감이 있거든요. 그러면 어디에 힘이 많이 실려요? 이 안쪽에 많이 실려요. 많이 실리니까 여기가 관절면도 빨리 닳는 거죠. 그러니까 통증도 많이 발병하고 여기에 염증도 많이 생기고 변형도 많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 통증이 와 있다라고 하면 고관절에 대한 단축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을 보면 무릎 내측에 통증이 많이 오고 오다리 변형이 오고 여기가 관절면이 많이 손상이 되어 있는 분들을 보면 많은 경우가 이 고관절, 그 아픈 속에 있는 이 고관절이 많이 단축되어 있어서 이게 잘 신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무릎 내측에 오다리가 오고 변형이 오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고관절을 단축된 걸 해결해서 풀어주셔야 되는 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고관절 스트레칭 따라 하세요. 고관절을 스트레칭은 한쪽은 굽히고요, 한쪽은 핀 상태에서 팔을 옆에 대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를 늘릴 거니까요. 되는 것만큼, 요만큼이 된다면 요만큼에서 그냥 계속 허리를 돌리는 거죠. 돌려서 그냥 돌려서 이렇게 계속 여기가 늘어날 수 있게, 지금 목표가 여기입니다. 여기 늘어날 수 있게 해주시면 되고요. 잘 되시는 분은 이 발등이 더 피는 정도까지 쭉쭉 밀면 되죠. 이렇게 요 정도까지만 가도 충분하시거든요. 근데 요 정도가 잘 안 돼요. 안 돼서 이게 늘어날 수 있게 계속 여기가 단축이 많이 돼서 문제가 있는 거니까 여기가 늘어날 수 있게만 좀 해주세요. 그런 방법만 조금만 더 해주셔도 무릎이 받는 그 충격량이 확실히 좀 줄거든요. 그러면 무릎 치료할 때 좀 편하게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앞에서 제가 보여드린 그 운동법 따라할 수 있겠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정말로 좋습니다. 내 무릎을 살살살 달래주시고, 그리고 이 무릎을 나쁘게 했던 그 고관절 어떻게 해서든 풀어주셔서 무릎이 받는 부담도 줄여주고, 이 무릎이 지금 당장 힘든 그 부분도 해결하셔서 내가 가고 싶은 곳 잘 디딜 수 있는 무릎이 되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